먹고 있어? 응? 여기서 우리 시연이 이유식 먹을 거야. 응? 이유식 엄마가 싸왔어. 이유식 먹여줄게. 응? 아? 좋아? 자, 시연아, 맘마 먹자. 맘마 먹자. 맘마 먹자. 이거 뭐야? 시연이 맘마지? 시연이 맘마지? 맘마 먹을 거야, 여기서. 기다려봐, 맘마 줄게. 엄마 한번 먹어볼게, 어떤지. 음, 좋아. 자, 맘마 먹을 거야. 음. 자. 아, 아구 잘 먹는다. <gasps> 어구 잘 먹네. 어구 맛있어. 어구 맛있어. 어때, 맛있어? <gasps> 어, 맛있어. 어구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응? 뭐야, 이거 좋아? 풍경 좋지? 맘마? 아. 음, 여기 마시멜로도 구워 먹을 수 있고요. 여기 불에 마시멜로도 구워서 먹고요. 네. 이런 것도 있고 구워서 먹고. 자, 수연이 거. 아, 어, 맛있어. 아, 맛있어. 이런 것도 있고. 친구도 있네. 친구도 있네. <laughs> 친구 여기 같이 앉아서 먹어. 음. 자, 또 줄게. 아, 또 먹자. 맘마 먹자. 슝슝슝. 뭘 보고 있어?
음, 똑바로 앉아야지.
기차, 기차 운전.
자, 맘마 먹자. 아, 우구, 잘 먹는다. 어구와. 어, 맘마마. 슝슝슝슝슝슝슝. 아? 어구, 잘 먹는다. 아구, 잘 먹는다.
가오리.
아구, 맛있다. 음. 아구, 잘 먹는다. 오구, 잘 먹는다. 잘 먹죠? 아이고, 잘 먹는다. 음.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고래, 고래도 데리고 갈 거야? 고래 수영할 거야?